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포장도 잘 돼 있고 안장도 그랬는데 이게 안장이거든요. 오히려 평소에 진짜 그냥 할인해서 살 때는 이 정도의 그 뭐 안장 가방이야 이런 것도 없었어요. 이것도 박스가 다 있었고, 근데 안장봉도 박스가 있고 포장도 아무나 잘 돼 있어요. 그냥 일반적으로 할인할 때 사면은 이게 막 이렇게 막 박스 완전 완제품 막 그런 형태가 아니라 무슨 그 벌크 형태로 막 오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 근데 지금 보면 막 포장도 잘 돼 있어요. 막 그냥 막 겹겹이 돼 있어가지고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31 파이 그 보통 안장봉 같은 경우에 이 안장봉이 제가 없는 건 아닌데 요게 이렇게 뒤로 가 있는 게 있고 어떤 건 앞으로 가 있는 것도 있잖아요. 뒤로 가 있는 건 이미 있는데, 그리고 이렇게 이대로 있는 것도 있기는 있는데 31파이는 없었어요. 그래서 31파이 하나가 필요했고, 31파이로 사실 앞으로 가 있는 것도 현재 즐겨찾기가 된 상황이에요. 그래서 같은 상황으로 가격이 막, 예, 지금 당장 급한 게 아니라 다 막 일일이 막 미리 사놓고 하진 않았는데 즐겨찾기만 해놓고, 그래서 요것처럼 지금 가격이 만약에 앞으로, 왜냐면 그 포지션 때문에 그렇죠. 그 안장 위치가, 왜냐면 자전거 따라 어떤 자전거마다 약간씩 그 거리가 다르잖아요. 안장하고 핸들바, 손과 그러니까 엉덩이 사이 거리가요. 어떤 거는 뒤로 밀 필요가 있고, 어떤 거는 그냥 딱 요렇게 그냥 완전히 각도가 0인 상태가 필요한 경우가 있고, 어떤 거는 또 앞으로 가 있을 필요가 있거든요. 버디 같은 경우에는 원래 원 안장 그 기본 세팅이 앞으로 가 있죠. 뭐 그런 것처럼 어쨌든 저도 앞으로 가 있는 것도 필요할 때가 있기 때문에 앞에 있는 것도 즐겨찾기를 해놓은 상태긴 합니다. 그게 나중에 이런 식으로 싸게 상황이 되면은 뭐 무조건 사야겠죠. 어쨌든 대단히 좋습니다. 물건이 가볍고 안장도 아, 예, 이 디자인 이제는 되게 일반화됐죠. 그래서 카본 그 프레임에 그냥 에바폼인데, 저는 3D보다 에바가 실제로 앉아보니까 저는 더 편하더라고요. 이게 실제로 더 가볍기도 하고, 아, 디자인은 근데 3D가 진짜 이쁘긴 해요. 그래서 저도 사고 싶다는, 볼 때마다 사고 싶다는 생각이, 디자인 때문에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쁜데, 편하긴 원래 그냥 그쵸, 예전 그 에버폼 방식이 편합니다. 실제로도 더 가볍고, 이거를 2만원도 안 주고 샀어요. 하여간요. 참 처음 보는 광경입니다. 얘가 진짜 가볍습니다. 이게 한 130g 많이 나가봐요. 그런 정도고, 안장봉도 무게는 안 재봤는데 한 130 그 정도 나갈 것 같습니다. 이만한 무게인 안장봉이 없습니다, 거의. 네, 인쇄된 뭐 이런 부분, 네, 31.6파이 정확하게 나와 있네요. 이런 부분도 진짜 깔끔합니다. 뭐 마감도 거의 완벽하고요. 진짜 완벽합니다. 아쉬움이 없음이 지난 지가 오래됐어요.